자, 경기 1세트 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맵은 라스트 판타지고요. 이번 시즌 새로 나온 맵입니다. 현재 보이는 12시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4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율리아 선수고요. 저 잠깐 그 세팅 잠깐만 볼게요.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혹시 뭐 사운드나 이런 게 좀 뭐 작거나 이러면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 네. <coughs> 일단 지금 약간 주변이 시끄러울 수 있는데 그 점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급하게 좀 PC방에서 킨 거라서. 자, 일단은 경기 중계를 조금 해보자면은 일단은 양 선수 다 빌드는 똑같습니다. 투가스 가져가고 있고요. 또 투가스 빌드 똑같죠? 투가스 가져가는 빌드인 건. 근데 이때 루나플라워 선수가 가스를 훨씬 더 빨리 캤습니다. 네, 그게 좀 차이는 있겠네요. 일단 그러면서 가스 가져가고 있고, 일단 이러면 루나플라워 선수는 군수공장을 빨리 가겠다는 거겠죠? 일단은 정찰 해주고 있는데 이 양 선수 다 사신을 뽑았지만 루나플라워 선수가 정찰을 이거 건설로봇 하나 더 갔어요. 군수공장. 일단 얘는 어디로, 좀 지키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근데 그러면 이 건설로봇 돌아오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일단은 이사신까지 양 선수 다 일단 생각은 똑같습니다. 이사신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공장 일단은 한 대, 일단 사신한테 맞는 걸 맞았어요. 일단 그러면 맞았기 때문에 이제 돌아가는 모습이고요. 근데 이건 그냥 빼주는 게 나을 텐데요. 이건 빼주는 게 낫거든요. 예. 일단은 빌드가 똑같다는 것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예. 똑같아요. 사신 염차 빌드 가져가고 있고, 그러면서 사신 두 마리의 염차의 반응로, 이사신 염차, 염차 나오면은 하나 달려보겠죠? 근데 빌드가, 오, 근데 이쪽은 좀 약간 달라요. 기술실이고 반응로예요. 아, 기술실 똑같네요. 아, 아까 반응로 뭐에서 본 거지?
일단은 일단 언덕에서 지키고 있어요. 근데 일단 먼저 들어간 쪽이 지금 율리아 선수입니다. 일단은 먼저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돌아와야지 이러면. 뭐하죠, 뭐하죠? 그쵸? 일단 사신이 많이 맞았어요, 일단은. 일단 사신 버리고요. 근데 저염차까지 잡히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러면은 앞마당 주도권을 내줄 수도 있어요. 서로 양쪽 다 빌 똑같고요. 근데 이제 일꾼을 두 마리가 더 많은 쪽이 지금 율리아 선수 쪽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지금 요 일꾼만 잡아도 되거든요. 예, 요 일꾼만 잡고, 사클 나왔죠, 사클 나왔죠, 사클 나왔죠? 이러면 도망가야 됩니다. 예, 도망가야 되고요. 사실 뭐 죽어줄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구태요. 이러면서 일꾼 한 마리가 더 잡힐 것 같죠? 예, 한 마리 더 잡히고요. 일꾼 내려주고, 자, 이러면서 다시 올라가서 일꾼을 한 두 마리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좋으면. 예. 컨디션 좋으면 세 마리. 그쵸? 컨디션 좋으면 세 마리. 아, 지뢰를 왜 지뢰를 거기다가, 아, 지뢰를 여기다 던졌어야 되는데 자기 발 밑에 던져버렸어요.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쳤죠. 자, 이러면서 투사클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직까지는 뭐 양 선수 다 뭐 나쁜 건 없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루나플라워 선수가 조금 더 괜찮아요. 조금 더. 아, 근데 빌 똑같이 가네요. 빌 똑같이 가고 있어요. 이사클 언덕에서 지키고 있고요. 차이가 있다면 여기 뭐 염차 하나가 더 있다? 뭐 이 정도? 지금 뭐 일꾼 수는 루나플라워 선수가 좀 더 많습니다. 아무래도 잡힌 일꾼 수가 두 마리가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한 마리 지금 놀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지금 무시할 수 없고요. 그냥 3군수 공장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루나플라워 선수는 뭐 어떤 걸 가질지인데, 일단 사령부, 일단 군수공장보다는 사령부를 먼저 갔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근데 일단은 근데 지금 왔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사이클론이 한쪽이 더 많은 쪽은 이쪽이거든요. 예, 더 많은 쪽은 이쪽이라서, 예. 네, 타겟팅! 타겟팅! 자, 아, 이러면은 기분이 조금 더 좋아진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지금 뭐 물론 실수가 있다면은 일꾼을 조금 덜 찍어줬어요. 그래서 약간 그 점은 뭐 있긴 있겠습니다만, 사이클론 계속 찍어줘야 되고요, 이거는. 자, 일단 사이클론을 계속 찌를 생각해주고 있는 율리아 선수입니다. 어쨌든 간에 자기는 3군수 공장에서 계속해서 찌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반응로까지. 근데 이게 약간 자원이 남아요. 예, 그쵸. 군수공장 올려줘야 되고, 무기고라도 지금 가주면 참 좋을 텐데 무기고는 일단 안 갔어요. 예. 일단은 오, 지금 이쪽 봐줘야죠. 루나플라워 선수 어디 보죠? 이쪽 봐줘야죠. 예. 이거는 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예. 어우, 그쵸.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실수죠. 예. 한 개 차이가 더 납니다. 근데 이거 웬만하면은 사령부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짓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다가 지어줬네요. <clears throat> 바이킹 사이클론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사이클론 3사이클론에 여기 지금 3사이클론이 되긴 하는데 4사이클론이죠 지금. 어쨌든 간에 트리플이 좀 늦어요 율리아 선수. 어쨌든 간에 사이클론을 계속해서 병력으로 치환을 해버렸기 때문에 조금 늦어요. 자, 오, 근데 이게 지금 오, 근데 루나플라워 선수, 아, 이거 상대 빌드를 전혀 몰랐거든요. 이거 몰랐거든요. 예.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예. 지금 사이클론은 가야죠. 사이클론은 가야죠. 예. 일단은 이거 굉장히 위기입니다 이거. 예. 이게 전차 없이 서로 사이클론만 간 빌드이기 때문에 사실 염차 나와줘야죠. 염차 나와줘야죠. 일단은 계속 계속 들어가지고 있고, 일단 사이클론 계속. 근데 어쨌든 간에, 아, 근데 피해 너무 많이 많은데요 루나플라워 선수. 아, 계속. 아, 이거 이번 세트는 좀 많이 안 좋죠. 예. 일꾼이 너무 많이 잡혔어요. 예. 이게 아직 염사라서, 게다가 지금 전차까지 입구에 자리 잡, 아, 이러면은 안 좋아요. 이러면 너무 안 좋습니다. 아, 이건 이게 천천히 조여 들어갈 거거든요. 이건 전 벌써 이게 약간 승패가 벌써 보이거든요. 예. 이게 지금 바이킹이 지금 피해는 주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여기 압박이 들어온다는 게 지금 문제거든요 지금. 예. 압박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는 게 지금 문제라서. 예. 지금 집중해야 돼요 루나플라워 선수. 아, 이게 바이킹이 진짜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지금 유닛이 돼버려서, 아, 이게, 아, 전차 계속 포격당하죠 이거. 아, 이거 바이킹 말고 해방선을 뽑아야 합니다. 해방선을. 아니, 이게 해방선을 뽑으면 되는 문제인데, 예. 아, 바이킹이 아니라 해방선을 뽑아야 돼. 해방선을. 해방선을 뽑아야 돼. 해방선을. 바이킹으로 해결이 안 됩니다 이거는. 아, 이거 1세트는 루나플라워 선수가, 아, 너무 어이없게 지금 질 것 같은 모습이죠. 지금 이거 언덕 위에 전차 자리 잡아야 되고요. 예.
아, 지금도 막타를 맞아가지고. 아, 지금 정신없어요. 지금 정신없어요. 이미 게임 양상이 너무 좀 불리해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이게 아, 바이킹이 아니라 해방선을 뽑아야 한다고. 해방선이 필요합니다. 해방선이 이게 입구만 조이고 있으면 괜찮 되거든요. 그리고 이 사령부 다른 데 빨리 옮겨줘야 됩니다. 아니, 자꾸 바이킹을 왜 바이킹을 자꾸 뽑나요? 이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예, 이미 이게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더 이상은 루나플라워 선수 자원이 없거든요. 아, 타겟팅도 실패했어요. 타겟팅 실패했어요. 그쵸. 이거는 물론 율리아 선수도 지금 상황이 엄청 좋다라고 볼 수 없는데, 이게 앞마당 입구를 못 뚫고 있어요. 예. 자, 이거 계속 압박 들어가는 거죠. 이러면서 보급고 깨려는 거야. 보급고 깨려고. 아, 이게 왜 자꾸 일꾼으로 막으려고 하나요? 아, 이게 해방선이면은 막을 텐데, 아, 이거 피해 너무 많이 봤어요, 이거. 예. 일단은 안 짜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몰머리라면은 일꾼들이 여기로 가야 됩니다. 네. 사클 엄청 많아요, 지금. 이거 언덕에 지킨다고 해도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지켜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사클이 아니라 이제부터 전차가 필요했었던 거였는데, 아이고, 안 될 것 같네요, 이건. 네. 정신없이 돌리고 있죠, 지금. 아, 정신없어요. 아, GG. 이렇게 해서 1세트는 율리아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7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뉴게임즈 클랜의 루나플라워 선수고요. 지금 실수했죠? 예, 맞서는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율리아 선수입니다. 자, 이거는 어디로 지금 핑을 찍어놨는지 모르겠지만 전진 병영의 느낌이 조금 나죠? 전진 이병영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율리아 선수 지금 트리플 있는 부분에다가 지금 전진 병영 가지고 있고요.
자, 전진 3병영, 전진 3병영. 전진 3병영이고요. 이건 투가스 가져가고 있는데, 일단 이 빌드를 막을 수 있는 최선의 빌드는 일단은 이병영, 일단 서치가 돼야 되고요. 서치가 빨리 돼야 되고, 이병영 1군 소공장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사신과 일단 벙커로 일단 1차적으로 지키고, 그 다음에 군수공장에 나오는 사이클론이나 뭐 이런 걸로 막으면 되는 건데, 지금 문제는 지금 루나플라워 선수가 하나도 정찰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이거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아, 지금 정찰 방금 동선 있었던 거 정찰 동선 취소해버렸죠. 지금 정찰 동선 취소했어요. 이 사신까지 찍혔고요. 아, 사신으로 정찰할 생각을 설마 하나요? 이러면 최악이에요. 이러면은 최악이거든요. 이게 언덕에서라도 1사신한테 먼저 때려짐이 당해야 그게 되는 건데, 이게 그게 아니에요. 지금 2사신 아마 나오면 바로 갈 거거든요. 이거 괜히 열로 갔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해병 찍었죠. 이거 입구에다 벙커 지겠다는 생각인 거고, 군수공장도 그렇게 위치가 좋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일단 2사신 나왔고요. 2사신 1해병, 3사신 나오면 출발할 것 같죠? 자, 지금 확인했는데 도망가야 돼요. 예, 도망가야 돼요. 아, 지뢰를 왜, 지뢰를 왜, 지뢰를 왜, 아, 이걸 왜 지뢰를 왜 가나요? 지뢰를 왜 가나요? 지뢰 왜 가나요? 아, 이건 너무 빠르게 지금 2세트 끝날 것 같죠, 이거 지금? 예. 지뢰는 왜. 자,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막타. 아, 이거 벌써 결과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네, 이거 벌써 결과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나, 왜 지뢰를 갔나요? 아, 이러면은, 네, 이거 힘들어요, 이제는. 예. 자, 이거 빨리 병력을 찍어야죠. 병력 찍는 게 우선입니다, 이거는. 병력 찍어야죠, 병력. 병력, 병력, 병력! 예, 병력이 더 우선이에요. 이거는 병력을 안 찍으면은 결국에 여기 사신염차가 사신해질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아, 지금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우주공항을 왜 가나요, 우주공항을! 아, 정신 못 차렸어요, 이건. 아, 이거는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네. 자, 일단은 여기까지 막고. 아, 또 잡혔죠, 사신. 아, 병력을 빨리 찍어야, 예, 병력 계속 찍어야 돼, 이거는. 이거 우주공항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군수공장 지금 뒤늦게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근데 아직 괜찮아요 지금. 왜냐면은 저는 율리아 선수가 계속 일꾼을 찍었다라고 봤는데 일꾼을 안 찍었거든요. 안 찍고 계속 사신만 찍었던 거여서 이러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한번 들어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네. 아, 근데 루나플라워 선수 이거 아니 왜 병력을 안 찍나요? 왜? 이거 병력 계속 찍어야 돼요 이건. 아니 병력을 안 찍나요? 병력을 찍어야죠 이거는. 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 돼, 정신 차려야 돼 이거는. 예. 게임 안 끝났어요. 일단 토르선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게 다 들킨 토르선이라서 글쎄요. 다 들킨 토르선이라. 자, 또 들어갔죠. 아, 율리아 선수 굉장히 영리합니다. 굉장히 영리해요. 지금 벌써 일꾼수 7마리 잡았거든요. 예. 일단 바로 출발해야죠 이거는. 예, 출발해야죠. 자, 일단은 이거는 사이클론이 물리면 죽습니다. 물리면 죽어요. 예, 물리면 죽어요. 물리면 죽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3사이클론이 나오기 전까지가 지금 고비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일꾼 너무, 너무 가난한데요? 지금 상황이. 어? 일꾼도 나가요 지금? 자, 이거는 자, 몸 대주고요. 자, 이건 도망을 못 치게 한대. 도망 못 치게 해야 돼 이거는. 네, 도망 못 치게 해야 돼요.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GG. 이렇게 해서 율리아 선수가 2세트 가져갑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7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율리아 선수고요. 자, 율리아 선수 또 전진병영이죠. 나는 빨리 게임을 끝내고 싶다. 또 전진병영이고요.
어차피 저는 좋은 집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이거 그리고 여기가 제일 중요해.
자, 어디다 짓나요? 이번에는 조금 멀리다 짓는 것 같죠? 여기 트리플 쪽에다가.
그래도 여기 6시까지는 지키기 그렇게 안 좋지.
아, 이번에는 일꾼 4마리 나가면 4마리. 이거는 전진 4병영 해병 찌르기죠. 해병 찌르기. 이거는 해병 찌르기입니다. 해병 찌르기. 네, 일꾼을 하나 더 찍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 12마리로 일단 갑니다. 일단은 전진 4병영 그러면서 2병영 가지고 있어요. 이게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여기다 뭐 짓는 건 좋은데 여기 잡히고 여기 잡히면 게임 끝납니다. 예. 여기 잡히고 여기 잡히면 게임 끝나요. 자, 이러면서 3병영까지. 이번 세트는 좀 빌드는 저격이 됐죠? 빌드는 저격이 됐어요. 일단 사신 찍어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지금 율리아 선수 정찰 한번 오죠. 자, 벙커 러시, 벙커 들어가요, 벙커. 이게, 예, 이거 다 나가야 되거든요, 이건. 예, 다 나가야 돼요, 이거. 자, 해병 나왔어요, 해병 나왔어요. 해병 나왔어요. 아! 자, 사신 나오죠? 자, 이러면은 느낌이 쎄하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본인 지켜줘야 됩니다. 이건 지켜줘야 돼요. 지켜야 돼, 이거는. 오오오오, 근데, 잠깐만요. 이거 문 열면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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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근데 어떤 건설로봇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그쵸? 근데 이거 보고는 내려야 되지 않나요? 이거 어쨌든 간에 시간만 좀만 더 있으면은. 오, 아, 근데 이걸 왜? 아니, 여기 있었는데 왜? 아, 이러면은, 왜 다 잡은 경기를, 왜 다 잡은 경기를, 왜 다 잡은 경기를. 아, 이러면은 게임 벌써, 아, 이건 왜, 아, 하나 못 봤나요? 끝났어요, GG. 이렇게 해서 율리아 선수가 우승하게 됐습니다.